사람의 옆모습 대갑죽도. 수면 위로 얼굴 형상을 한 대갑죽도가 보입니다. 예로부터 하늘을 향해 매일매일 어민들의 무사 귀환을 기원하는 섬으로 이곳 대청도에서는 중요한 섬입니다. 대갑죽도. 두 개의 섬이 있습니다. 거기에 대갑죽도. 영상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좋습니다. 아름다워요. 너무 좋습니다. 두 개의 섬이 이렇게 옆에 또 있습니다. 옆에 이렇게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자, 이게 절벽에 아름다운 형상을 가진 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저 굴이 4개나 있네. 저 안에 굴이 4개. 굴. 굴이 4개가 있습니다. 대갑죽도. 여기가 또 이렇게.